아 진짜 주변에 코인 하시는 분들 보면은 방송 켜놓고 막 코인 그 막 창 열어놓고 보는데 어, 나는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 나 같은 사람들이 주식하면 안 돼. 나는 그냥 정직하게 돈 벌어야 돼. 어, 뭐 한탕 하자 이런 거는 나는 솔직히 못 하겠어. 자기 인생을 거는 거잖아. 그런 거 무서워서 못 해요 저는. 그래, 한 방에 훅 가잖아. 그리고 사람이 주식으로 돈 벌잖아? 그럼 내가 과연 이 유튜브랑 방송으로 버는 돈이 돈으로 느껴질까 싶기도 해. 만약에 잘 어, 어쩌다 잘 돼가지고 돈을 벌면은. 조컷. 아, 쏘리. 음, 오늘 애쉬가 좀 잘 안 맞네. 맥크리나 할까? 아, 윈스턴 뭐야, 존나 잘하네. 나 정도 하는 듯? Nice. Nice.
건, 동,
콘돔 <laughs> 콘돔 듀오였어? 와, 미친놈들. 어. <laughs> 아씨. 아씨. 킬로그램 보니까 더 웃기네.
Hello.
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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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 아, 저기 왜 이렇게 잘하나 했더니 콘돔 듀오 있네.
건, 동,
지지. 아, 이거 잘 막았는데 아쉽다. 캐리해줘.
노력 해봄.
<laughs>
잡아 잡아.
미안.
야타 아직 봤다 나.
꼼짝 말라.
까비오.
미안. 즐거운 저승길.
너 아나.
야, 야, 극한의 몰딩 좀. <laughs> 야, <laughs> 씨.
그래, 왼쪽에. 윈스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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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턴.
아씨.
석양이 진다.
오.
잡았대. 나이스. 그렇지.
와. 존나 많이 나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빠질 수 있나? 못 빠지나?
꼼짝 말라.
아니, 브리님 이거 쿠키 좀 주세요. 쿠키, 쿠키. 아이고.
석양이 진, 석양이 진다.
아, 콘돔 힘 좀 내봐. 왜 이렇게 힘을 못 써? 콘돔 이거 어떡할 거야? 어? 미안. 내가 더 열심히 할게.
야, 성광 빠진 맥크리는? 성광 빠졌어. 괜찮아 괜찮아. 막 빠졌다.
오케이, 할 거 했다. 나이스.
그래서 삼 점멸 써서 킬레면 인정?
인정. 킬 났는데?
인정.
나이스, 인정.
윈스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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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으로 역 역 역 역템포 나이스.
실력 좀 키우시지.
우리 완.
다음으로 차지.
거점만 제발. 나이스 나이스. Help me. 맥크리 아나나나나 아나나나. 오, 잘 쓴다.
아아우. 오케이. 와, 반벽 지렸다, 윈스턴 형.
어. 아, 나이스. 그래, 이 층.
나이스.
이 윈스턴이 있을걸? 어디 갔어? 위에.
원. 랠리 랠리 랠리.
텔컷. 나이스.
아.
훨씬 빨리 밀었어. 어.
아주 좋아. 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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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 음, tasty.
나이스.
이거 이기는 법. 육사 원. 우리 이 층. 나 죽냐? 어휴. 받아.
아, 좆됐다. 아. 아이씨.
하나. 화물 밀어 그냥. 자리야.
맥크리컷. 야, 케어해봐, 케어해봐, 케어해봐. 궁 속에.
화이팅 화이팅.
잡았어.
자리야 원, 자리야 원, 자리야 원. 윈스턴 원. 는 아닌데.
지지. 수고했어요. 고마워. 성인용품. 수고했어. 좀 쉬지? 응. 수고. 힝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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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힝. 어.